아, 진짜 우리 대표님은 이거 정선까지 불러가지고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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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십니까 지금?
어, 잘 찾아왔구만. 뭐야, 야, 오늘 왜 이렇게 꾸몄어?
오늘 사복 입고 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왜 이렇게 꾸몄어 근데?
그냥 <laughs> 신발은 얘기하지 마십시오.
아, 잠깐 신발까지 맞췄네. 아, 왜?
가십시오 그냥. 아, 근데 뭐 여기까지 왜 불렀습니까?
오늘이 역사적인 날, 구구즈 컴퍼니 첫 워크숍! 워크숍!
워크숍?
워크숍!
와!
야!
아니 대표님, 근데 워크숍이 뭔지 아십니까?
뭐 일하면서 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맞습니다. 놀고 먹고, 예, 파이팅 하자, 파이팅 하자 이런 겁니다.
맞잖아. 엠티 같은 거.
놀고 먹고, 예, 파이팅 하자.
맞잖아. 엠티 같은 거. 너 여기가 어딘지 알아?
어, 아, 여기 어딘지 압니다 진짜. 여기 여기 hi hi.
어딘데? 하이?
딱 요거지 않습니까?
<laughs> 그지 그지.
야,
우와, 장난 아니야.
아. 좋은데?
와, 너무 좋다.
진짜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겁니까 이렇게?
어, 초콜릿 초콜릿.
나선욱 박경호 씨, 빨리 나오시죠.
아, 뭐야 진짜로. 일단 우리 그냥 힐링하는 거지.
그럼 저희 뭐 하는 겁니까 여기서 오늘?
호캉스. 여기 전세 냈으니까 형이.
대표님 멋있네.
오늘 룸서비스 어떻게 할 거야? 수영, 수영장은?
룸서비스까지요? 수영장, 어, 수영복, 수영복 안 갖고 왔는데 대표님이 사주신, 아니, 아?
그냥 옷 벗고 하면 돼. 팬티만 입고 하면 돼.
어.
야, 호텔 냄새 죽인다. 이야, 이야,
진격의 거인 같은데. 진격의 거인 같은데. 와.
이야.
야, 이 감탄사 다 갖다 쓰고 싶다 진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구구즈 컴퍼니로 예약된 룸 있죠?
오.
여기서 일하시던데.
고객님 어제 사용하셨던 객실 그대로 사용, 연결해서 사용하실 건가요?
어제 사용했던 객실?
네.
어제?
어제.
아니, 대표님.
어?
<laughs>
아침에 여기서 미팅이 있어서.
저는 오늘 새벽부터 와가지고 지금 여기 왔는데, 아.
오늘 어차피 너 아까 어제 잤던 데보다 더 고급으로 예약돼 있는 거죠, 지금?
아, 네, 맞아요. 고객님.
어, 어디,
럭셔리
그래.
어디 방으로 예약되어 있습니까?
스위트, 럭셔리 스위트 객실로 지금 예약이 되어 있고, 네.
럭셔리 스위트요?
그래, 어제 나는 그냥 스탠다드에서 잤어.
야, 어제?
안에 뭐가 있죠?
베스트 슬립 객실이라고 또 럭셔리 스위트에서 숙면을 어, 위해서 저희가 같이 해둔 객실로 드릴 거고요.
예. 네.
뭐, 혹시 렉, 렉 걸렸어요?
네네네네. <laughs> 네네네네.
말이 끊기는 렉, 렉 걸렸어요?
아, 그러면 바로 연결 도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그것만 좀, 이 침대만 따로 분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트윈이라서.
아, 트윈입니까?
네, 맞아요.
아, 되게
야, 나도 너랑 같이 못 자.
침대 두 개입니다.
좁아서.
<laughs> 지금 바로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예, 사이즈가 커가지고.
어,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오,
따라라라따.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와.
이 노래는 여기까지밖에 모릅니다.
<laughs> 와.
<laughs> 와,
우와, 친구리 뭐야?
야, 미쳤다.
와, 나 한번 누워볼래. 와.
오, 좋습니까?
우와.
이런 거는 점프해서 가야 돼.
우와.
아! <laughs> 어, 좋은데?
야, 진짜 이래서 호텔 오지.
아니, 지금 모든 게 완벽합니다.
어.
이 냄새부터 온도부터 잠자리.
잠깐만. 어? 설마 이게 이건가?
뭐?
설마.
오!
우와!
오!
우와! 따라라라따! 우와!
오! 야! 이 돈 버는 이유다. 이게 진짜 돈 버는 이유야.
야!
야. 아니, 옷장도 있고 진짜 금고도 있고 뭐 없는 게 없네.
와, 이 귀여운 인형 뭐야?
야, 이 굿즈인 것 같습니다. 굿즈. 어? 이거 나 아는 형 닮았는데? 동욱이 형이라고 제가 아는 형이 있는데.
동욱이요?
예.
나도 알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너무 똑같은데?
<laughs> 야, 디저트 먹어야지.
야, 이, 어, 아, 진짜 대표님 덕분에 호강합니다.
야, 역시 호텔은 다르구만.
호강해.
야, 이거 생딸기.
아, 이거 오렌지인데요?
야, 와, 딸기가 그대로 느껴져.
야, 미쳤다.
쪼꼬인가?
와.
음.
음. 와. 다 먹어도 돼?
응?
잠깐만, 이거 나갈 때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예약하셨다면서요?
예약만 했지. <laughs>
아, 추가 요금 붙는 거 그겁니까?
어, 어. 호텔은 추가 요금 많이 붙어.
근데 뭐 대표님이 결제해 주십시오, 오늘. 워크숍 왔으니까.
그래, 확실하게.
음. 그러면 대표님 말씀하신 김에 아침부터 너무 많이 서둘렀습니다. 밥 한 끼 못 먹고.
형이 얘기해놨어, 룸서비스 임마.
룸서비스요.
띵동 할 때 됐는데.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전화 옵니다. 전화가 오네. 우리 이거 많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어디, 어디?
뭐가?
예, 여보세요? 야, 경호야.
예!
야, 현관, 야, 현관문 좀 가봐.
예?
야, 우리, 아, 야, 룸서비스 도착한 것 같은데?
어, 일어난 김에 가십시오. 예.
내가 가라고?
예.
야, 진짜. 직원 복지 좋네.
아우, 좋다.
뭐야? 야, 야, 로보트가 왔는데?
뭐, 누구야?
물건이 배송되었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오, 뭐야?
와.
야, 경호야, 이거 받아줘야 돼.
어, 예. 야. 아니, 이대로 온다고? 와, 아니, 그럼 이거 호텔, 호텔, 그 호텔리어 분들, 어떻게 해?
이거 긴장해야겠네. 잠깐만.
뭘 출발한다고? 가는 것도 봐야지, 이런 건 신기한 거니까.
어떻게 돌아갈 건데, 네가. 우와, 이야, 우와, 대박이다.
오! 와!
와,
와! 와! 아니, 대표님, 주문을 얼마나 했길래 저희가 <laughs> 이게 네 개가 왔어요.
왜, 왜?
수저 세트가.
우리 원래 그러잖아. <laughs>
<laughs> 아, 두 명이라고 말씀하셨어야죠.
아니, 아니, 우리 음식을 사 인용 먹잖아, 원래.
아이. 아, 맞습니다. 이거 혹시, 와.
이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왜, 와!
뭐야, 어, 밑반찬인데?
잠깐만. 잘못 온 것 같은데?
밑반찬인데, 이건 뭐야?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으짜!
와!
와!
야, 이게 내 거다.
아, 이거 제 겁니다.
그게 더 비싼 거야, 가져와.
에?
야, 임마!
하, 진짜.
아, 이게 있어, 나는.
뭐, 어, 그건 뭐예요?
이게 활 전복 보양탕.
와.
와! 이야! 우와, 고기도 들어있네.
와, 아니, 그 가운데 인삼 아닙니까, 저거? 우와!
이야.
뿌리까지 그대로 있네.
너 먹어, 너.
대표님, 몸에 열 많으시죠?
<laughs> 몸에 열이 많아서 그나 저런 거 먹어보자.
<laughs> 삼이 안 맞죠? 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같이, 같이 나눠 드십시오.
응. 와!
와우.
와.
오. 건더기가 많네.
아,
와.
음,
음. 와, 너무 좋다.
음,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아니, 대표님, 근데 저희 이렇게 먹기만 해도 됩니까, 진짜?
우리 여기 구구즈 컴퍼니 예약 잡아준 형님한테 인사는 또 드리러 가야지.
아,
어? 야, 먹고 그 환복하자.
왜? 환복을 왜 하면 이대로 인사드리면 되죠?
격식 차려야지, 우리도. 우리 격식, 너 격식 차릴 때 뭐 입어? 해병대 옷 입어야지. 정장 이런 거 입지 마. 그게 제일 잘 어울려.
아, 저 그거, 그거 안 입습니다.
그만 먹고 좀 옷 갈아입고 준비해.
알겠습니다.
어?
네.
밥 먹으러 왔어?
음, 갑시다.
어. 옷 갈아입고 형님한테 인사 좀 드리러 가자.
네.
야, 느낌 있어.
아이, 조용히, 조용히 하십시오. 이런데 떠들면 안 됩니다.
아니, 형님인데 뭐 어때, 임마.
아이, 그래도 초면인데 저는.
소리, 야, 여기, 그거 뭐지? 너 부르는 거?
팔각마사네.
발광문 그냥 부르고 가도 돼. 아니, 형님네라니까. 야, 야, 도자기 하나 챙겨가라. 비싼 거야, 이거.
어휴, 어, 만져도 되는 겁니까, 이거?
만지지는 마. 아니, 똑같은 게 많네.
이걸로?
일단 하나씩 가져가자.
아, 이거 기념품으로 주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러면?
어, 달라고 하자, 우리가. 여기 같은데? 형님!
예, 들어오세요.
어, 형님 계시네.
어이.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유, 아이고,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아니요, 아니요.
아유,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잘 지내셨습니까, 형님?
예, 안녕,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정선의 큰 형님.
아, 아, 아니요.
아, 그래, 예, 예.
아, 영광입니다, 형님.
강원랜드 대표이사입니다.
아, 아, 영광입니다.
와! 우리 큰 형님!
또 진짜. 그럼 저도 형님이라고 불러도 됩니까?
그래, 아이, 되죠, 뭐. 그게, 너, 아, 난 이렇게 큰 동생이 없는데.
동생이라고 한번 해주시면.
난 이렇게 큰 동생이 없는데. 어, 그래요. 동생 반갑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그래, 예. 그리고 요새 보니까 두 분이 상당히 핫하게 뜨대요.
아, 아닙니다.
아.
음, 뭐, 우리, 아니, 우리 같은 사람은 잘 즐기지는 않는데, 뭐 젊은 사람들도 인기 좋더라고.
형님이 더 핫하시죠?
아유, 아닙니다. 아유, 쑥스럽습니다. 아유, 예.
네, 형님, 그, 계속 그렇게 서서 말씀하실 건지 혹시. 네, 형님, 그, 계속 그렇게 서서 말씀하실 건지 혹시.
아이, 뭐, 앉으세요. 예, 예, 예,
아, 예, 아, 아, <laughs>
어,
예.
감사합니다.
어, 앉아서 얘기할까요?
예.
뭐 이렇게 오셨으니까 좀 더 즐겁게
예, 형님.
예.
예.
하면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뭐가, 뭐가 있습니까?
오.
하이원 리조트가 한국관광공사에서 연속 이 년 선정한 wellness 리조트예요.
예.
아, wellness.
wellness 리조트.
오, 그 웰, wellness가 어떤 건지 혹시?
아, wellness 가면은 우리가 요새 뭐 힐링하고
네.
예.
건강 같은 걸 즐기고 이렇게 숲에 있어서 숲강수도 하고 뭐 이런 것을 wellness를 가는데 전국에서 가장 좋다고 지정된 하이원 리조트예요.
어.
오, 아, 진짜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사실
네.
그, 음.
저희가 wellness랑 그렇게 어울리진.
아, 보니까 뭐 좀 우량아 같은데 뭐. <laughs> 그 뭐 건강하자고 하는 것이 어,
아, 그치. 또
어.
웰리, wellness지 뭐.
건강관리 하자고 한 거니까.
맞습니다,
예.
어, 요새
맞습니다.
저희가 제일 필요하죠.
뭐 먹는 거면 잘 먹는다고 건강한 게 아니고, 먹는 거면 잘 먹는다고 건강한 게 아니고.
그쵸, 그쵸.
<laughs> 괜히 찔립니다.
우리 여기 wellness로 프로그램 같은 걸 보면 뭐 요가, 아까 명상 뭐 이런 것도 만들고 모아가지고 프로그램 해가지고
요가, 명상.
네.
예.
한번 그 상품으로 팔아볼까 싶은데.
오, 진짜요?
오.
실제로 wellness 리조트인데 우리 국민들이 잘 몰라요.
예.
잘 모르는데 우리 어, 구구즈 컴퍼니에서 한번 알려주시면은 국민들도 좋은 데 와서 좋고 회사도 선전이 잘 되어 좋고
어. 그쵸, 그쵸.
맞습니다.
예.
그 같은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그 wellness 프로그램을 지금 이제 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거, 예, 그걸 우리가,
뭔지 좀 알려줘야겠다.
네, 그,
어, 어, 맞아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wellness가 아까 웰빙이랑 이제 피트니스 이런 합성어.
그럼, 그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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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겠죠.
네.
뭐.
어?
아, 아, 뭐, 뭐, 뭐 그렇겠죠.
어? 네.
뭐.
어?
아,
저희가 매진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혹시 저희가 놀러 오게 되면은 네.
당근 매진하고 나면 뭐 상다리가 부러지게 한번 뭐 먹어보자.
네. 오.
그게, 그, 그게, 그게 더 중요하지 뭐.
오, 상다리 부서지게.
그리고
오.
오케이.
나중에는 당연한 거고.
그럼 여기 호텔 공짜로 와도 됩니까?
공짜, 나도 공짜를 안, 공짜, 나도 공짜를 안 하는데 공짜를 가면 안 되고.
<laughs> 네.
우리 필요한 거 가장 우리가 손님을 접대해 줄 대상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오, 오.
오, 알겠습니다.
그, 예,
너무 감사합니다.
한잔 하시죠?
네.
예, 좋습니다.
기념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자, 좋은 사람들과 wellness 베이!
네! 네!
베이! 원샷! 음, 아, 농담입니다.
아유.
원샷 하셨습니까?
아, 경호야.
아, 아이고.